2023년 1월 3일 화요일 예심찾기. 오늘도 호흡 주시고 심장 주시고 일상을 허락해 주셔서 참 감사했습니다. 모든 일상을 마무리하고 이렇게 예심찾기로 주님 앞에 고백하고 있습니다. 2023년도를 시작하고서 참 평안한 시간입니다. 오늘 목사님과 함께 2023년도 첫 미팅을 가졌습니다. 목사님의 목소리에 힘도 있으시고 또 2023년도에는 반드시 열매를 맺게 해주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에서 목사님의 큰 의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. 정말 목사님은 아무 대가 없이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열매 맺게 하겠다고 저렇게 전심으로 기도하시는데 참 저희들은 받기만 하고 있으니 그러면서도 전심으로 기도하지 못하고 또 여러 가지 준비한 사역들을 쫓아가지도 못하고 있으니 참 부끄럽습니다. 주님, 이 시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. 저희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내일부터 다시 마음을 고쳐먹고 목사님의 저 마음의 반의 반이라도 쫓아갈 수 있도록 더, 더 열심을 내겠습니다. 더 전심으로 사역에 임하겠습니다. 더 많이 무릎 꿇겠습니다. 기도만이 살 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주님, 2023년도에 열매는 주님께서 맺어주는 것이기에 오직 주님 한번 바라보고 또 주님 믿고 순종하며 따라가겠습니다. 벌써 저는 첫 응답을 받았습니다. 이제 모든 것 주님 앞에 내어 맡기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주님, 그때마다 응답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. 주님, 오늘 하루 일상을 참 기쁘고 행복하게 마무리해서 기쁜 마음으로 예심찾기를 올려드립니다. 내일도 저에게 복되고 또 복된 새날을 허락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